지금 폐 안에 곰팡이를 키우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에어컨 켜자마자 문부터 닫으셨죠? 그 습관, 당신의 폐 건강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실내 공기엔 이산화탄소, 휘발성 유기화합물, 미세먼지 등 눈에 보이지 않는 오염물질이 가득합니다. 특히 오랜 시간 문 닫고 생활한 공간일수록 더 심하죠. 그런데 에어컨을 켜자마자 문을 닫으면 이 오염된 공기가 실내에 그대로 갇힌 채로 차게 식기만 합니다. 결과는요? 차갑지만 더러운 공기를 계속 마시게 되는 거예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냉각된 오염 공기가 호흡기 질환, 알레르기, 두통, 피로감을 유발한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노약자, 천식 환자, 면역력 약한 분들에겐 위험 요소예요. 게다가 환기 없이 습기까지 높으면 실내에서 곰팡이균과 세균이 자라기 딱 좋죠. 바로 폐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환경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기 순환이 안 되면 실외기 열도 배출이 안 돼요. 그러면 에어컨은 더 열심히 일하게 되고 전기요금이 훨씬 많이 나옵니다. 에어컨 켜기 전엔 단 3분만이라도 창문을 열어 환기하세요. 시원함은 그대로 건강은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하루를 위한 정보 앞으로도 함께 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